응,
왜 찍어야 되는데, 이거. 누가 들어와야 밥을 먹지. 그죠, 엄마?
응,
누 들어오셨나? <laughs> 너무 좋다, 이거. 아이. 하은님 들어오셨다. 엄마.
응.
하은님 들어오셨어. 하은님한테 인사해.
누구야, 하나님?
하은님, 팬.
하나님, 안녕하세요.
와우. 승혁이도 들어왔어.
승혁이도 안녕.
승혁아! 후배. 그, 알지? 코노코노 알바했던 친구.
그래.
응.
반가워.
우리 오늘 비빔밥 준비했어, 비빔밥. 비빔밥. 한번 맛있게 먹어볼까요?
한번 비벼볼까요?
3명밖에 없어.
응? 이제 많이 들어올 거예요.
아니야, 우리 한 10명 되면 먹자.
그래. 응.
10명 될라나, 근데?
빨리빨리 먹자. 배고프다.
아, 그럴까? 그래, 비벼봐, 그럼.
응. 그럼 비벼볼까? 이거 집게로 찢어, 이거 찢어 넣어.
비벼보라!
가위 가져와야 돼.
거의?
가위는 안 가져왔네?
이거 하면 돼. 그러면 돼. 오!
또,
됐어. 더네?
아니, 됐어요. 조금 더 넣을까?
응.
어제 닮은 열무김치. 고추장 넣고.
지금 2명이야. 승혁아, 시험 잘 봤어? 잘 봤니?
야, 참기름 좀 넣어봐.
참기름, 이거 선생님이랑 소리
참기름 넣고.
이거 아빠가 보면 기겁한다. 더 넣어?
다 넣으세요. 이파이 넣으세요.
더 넣어? 오, 이거 아빠가 넣으면 기겁한다, 이거 이제.
아이고. 아이고.
그지? 내가 해?
비벼.
아빠가 이거 하면은 기겁해.
왜?
지금 4명이야, 4명. 이거.
저 화면을 봐야지.
일단 글 읽어야지. 엄마가 얘기하고 있어야지. 비비라면서 뭘.
이거 우리 아들이 맛있게 싹싹 비비고 있습니다.
아이,
고추장 넣고 참기름도 넣고.
방송 하지 말고. 그냥 엄마 그대로 해.
어?
엄마 그대로 해.
알겠습니다.
그 쌍놈 새끼 이거 이런 거 다 해, 그냥.
<laughs> 빨리 똑바로 비벼.
가식하지 말고.
이 똥깔놈 새끼야. <laughs> 예?
와! 근데 고추 더 나을 것 같은데?
어? 고추 아니 됐어. 이래봐. 한 번만 하나 주고 그렇게 하지 말고 싹싹싹 이렇게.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싹싹 싹싹 비벼보세요.
아, 소우님도 저도 매운 게 비벼 먹으려고 준비 중이래.
오라고 그래.
어? 안 돼.
집으로. 그래.
<laughs> 어딘지 몰라.
예? 우리 집으로 오라고 그래. 준다고.
소우님은,
열무김치 넣고.
소우님 퇴근하시네? 승혁아, 너 시험 아예 끝났어?
대답 없어?
아니, 이제 올라오겠지.
여기다 올려놓고 봐.
안 돼.
안 돼?
아, 진짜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게 생겼다.
와, 이거 봐.
와.
와.
감사. 고추장을 더 넣어야 되나요?
아니요, 괜찮아요. 비대면 시험 다 끝나고 우리 커피 한잔 하게. 세아가. 보여드려야 돼.
끝이야. 아니야, 좀, 저게, 김치 좀 조금 더 넣어.
어? 언제 먹어?
먹어, 금방. 이거 좀 싹싹 비벼봐.
파 아파 죽겠어.
팔 아파. 아우, 씨.
아, 죽겠네.
아우. 이렇게 싹싹.
수저 부러지겠어.
이쁘게. 그러니까 이쁘게 싹싹. 밥도
뭐 이쁘게 엄마 하던 대로 하라고 그냥. 가식 부리면 안 돼.
아,
가식 부리면 방송이라고 그러면 안 된다고.
알았어. 빨리 비벼, 먹게.
그냥 하던 대로 해. 그래야 사람들이 더 좋아한다니까.
그래, 빨리 비벼.
5명 들어왔어, 5명.
아, 박수! 빨리 밥 먹자, 이제.
그래, 항상 가던 카페 가자. 비트인. 에?
비티?
응.
네. 한번 보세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계란 넣어야지, 이제.
자, 아, 이거 일단 보여드리고. 와, 진짜 맛있겠다.
야, 맛있겠다.
그리고 계란 후라이도.
계란에 넣고,
계란, 이거 제가 붙였어요, 다.
넣고, 또,
이것도 다 크게. 와우!
부셔 넣어, 이제. 그만 넣.
보셔. 언제 먹냐, 근데 이거?
이제 그만 먹어.
한 명 나갔잖아. <laughs>
<laughs> 빡빡 비벼보세요.
이해 잘 오나?
어? <laughs> 안 보나?
응.
보나?
그니까, 씨, 나는 다 보는데, 씨. 자, 감사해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됐어요. 예, 먹어봅시다.
자, 먹어보자. 엄마 드세요.
보배.
보배 뭐.
건배.
보배 왜 나와?
건배. 저 고추장 더 넣을까?
엄마 힘들어 보인대.
응?
엄마 힘들어 보인대.
좀 힘들어요. 손이 아파요. 고추장 더 넣어.
진짜 맛있다, 진짜.
싱거운 것 같아.
응? 보자. 근데 왜 이렇게 덥냐, 집?
우리 집? 원래 더워. 그렇지? 고추장, 저기, 뭐, 참기름은 된 거죠?
방송통을 하지 말라고. 실제로, 실제로.
<laughs> 왜 그렇게 되네요.
응?
빨리 먹어. 많이야. 많이 먹어.
가식적으로 그러면 안 돼.
네, 알았어. 팍팍 먹어. 응.
그 가식적인 엄마, 아빠, 엄마, 아들 사이보단
응.
그냥 평소에 엄마, 아빠, 엄마, 아들 사이가 좋은 거야.
알았어. 얼른 먹어.
아, 시원하네. 시원 안녕? 옛날
누구?
시원이.
시원이?
구태숙이.
아,
<laughs>
몰라.
왜 몰라? 그때 피자도 먹고 해놓고도.
아, 그래, 태숙이? 태숙이 안녕. 비빔밥 먹으러 와.
그리고 산맛동님이 만나나? 이렇게 물어봤어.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그지? 누가 비볐는지?
아니, 산맛동님이 나야 이러는데,
누군데?
아, 충호!
충호요?
충호, 충호. 맛있다는데, 이거.
너무 맛있다, 그지? 여섯 명 들어왔어.
아, 충현이.
응?
충현이.
충현이가 또 누구야?
그, 제천구.
아,
친구. 홍수랑, 혜리랑, 성우랑 충현이 한명 있어.
어, 어, 맛있어.
충현아, 논산 와! 밥 이어줄게. 어?
치즈 맞아, 이제.
에이, 진짜.
나 맛있다, 그지?
맛있어. 와, 이거 봐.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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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버지는 안 드세요? 물어보시는데,
음. 우리 아빠 안 좋아? 우리만 먹어요?
퇴근하셨어요.
음,
네, 국은 콩나물국, 승혁아.
누구요? 음,
와.
조합이 대박이야. 진짜 끝내주는 비빔밥입니다. 열무김치도 맛있고, 열무김치 어제 담다가 똥 빠졌습니다.
진짜 똥 빠졌어, 진짜. 그 똥 내가 다 치웠어.
<laughs>
웃겨? 웃지 마.
똥 안 빠졌어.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진짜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겠죠? 음. 건배. 건배. 맛있어. 딱 맞게 익었다.
10명이 안 넘네. 진짜 슬프다.
슬프다, 진짜. 살지도 안 주고.
음, 맛있어.
음.
에이, 저거 사올 걸. 그지?
뭐.
가서. 곰치 사다가, 응? 쌈 싸먹으면 더 맛있는 거야.
음.
맛이 없어? 응? 맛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응, 응,
나 오늘 원래 녹화하려고 했는데
응,
바빠가지고 친구가 그래서 그냥 라이브로 하는 거.
응, 응, 응,
음.
음. 이거는 하나 들었다.
음.
음,
지금 푸른내리님이 들어왔어.
누군데?
몰라.
몰라?
응.
구독자야?
몰라.
몰라? 얘기해.
응? 동혁아 맛있는 거 먹는 거 아니야?
음.
재현이 형인가?
재현이?
누구지?
누구지? 누구세요?
푸른내리님 누구세요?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그분?
영학이 형.
그분?
음.
음,
그 맨날, 맨날 계란 가져가시는 분?
음.
아, 저 가끔 깨네, 저거.
<laughs> 그냥 사람 사는 거야, 저거.
음.
음.
형, 진짜 맛있어요.
아우, 진짜 맛있다. 내일은, 어?
형, 내일 점심에 와요.
비벼 먹게 오세요. 비벼줄게요. 음, 음, 음,
근데, 형이 논산 점심을 다 해결해주고 있는 사람이라 올 수가 없어.
어, 어,
형, 진짜 맛있네.
음,
어? 아, 모르는 구독자가 아니고 이름 바꿔가지고.
음, 음.
와.
여기다 콩나물 넣을까?
음.
그러면 더 맛있겠네.
본연의 맛을 느껴야 돼.
음, 맛있어.
음.
어째 내가 담아도 맛있어요.
음?
응? 엄마가 담았는데도, 본인이 담았는데도 왜 이렇게 맛있어요?
음. 아, 말투 좀 바뀌지 마. 원래대로 해.
음,
응?
음, 무지하게 맛있어요. 아, 많이 먹어, 이동혁.
음. 아, 못 먹어, 많이.
많이 먹어.
배불러.
그래, 힘내. 벌써 배불러?
음.
거기가 누가 다 먹어?
엄마.
헤, 엄마는 돼지고. 넌 돼지 아니야?
뭐야?
음, 음.
음.
너무,
형, 오토바이 조심 타세요.
너무, 응?
응? 응.
크게 잘랐어, 열무를.
응.
야, 엄마가 세 등분 잘라야겠잖아.
철수님 오셨다.
음,
왜 이렇게 덥냐, 여기.
더워.
어머니 가볼게요, 하네요.
오세요.
빨리 인사해.
네, 안녕히 가세요.
저기 들어야지.
응?
저기 들어야지.
안녕히 가세요. <laughs> 음, 진짜 맛있다, 그지? 어? 아빠는 왜 안 들어와?
아빠 퇴근길에 바빠.
음, 음, 음,
뜨거운 물이요?
음.
아이씨.
뜨거운 맛. 뜨겁게 먹어야 돼.
우와!
응?
진주 나왔다, 진주 누나.
어, 박진주, 안녕. 우리 이렇게 비빔밥 먹고 있어. 빨리 와.
근데 왜 혜진이 왜 안 들어와요?
응?
혜진도 들어와야지.
음,
나 9명이요, 9명. 자, 10명 깨지나요?
음, 음, 어, 음.
혜진이 운전 중이래.
운전 조심하고,
빨리 말 좀 해봐, 엄마.
제주 가면 많은 추억 짜고 와, 진주야, 해지대지? 왜?
원래대로 하라, 원래대로. 방송통 하지 말고.
그러니까, 응?
아, 참.
해지대지하고 박진주하고 좋은 추억 쌓고 오라고. 제주도 가서
끝났어.
12요.
아, 진짜. 원래대로 하겠지, 내가.
건배!
참나, 진짜.
맛있어. 그죠?
어.
더 맛있어.
음.
음, 음.
음. 누나가 다음에 맛있는 거 먹재.
어, 그래, 알았어. 다음 만나서 맛있는 거 먹자.
눈상 온대.
언제 와, 논사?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그래, 와. 뭐든지 환영해.
덥다, 근데 여기.
응?
더워.
맛있어.
아, 나, 그, 찔끔해.
응?
뚱뚱해.
엄청 좋아해. 맛있다. 아, 배부르던데.
<laughs>
아, 배불러.
진짜 배불러.
음, 어, 음, 맛있어.
음.
음, 음. 열무김치가 맛있게 남아졌어, 이제.
엄마 먹어.
부셔?
아니, 엄마 먹어라.
그냥 먹으라고?
음.
천천히 잘 먹어.
아, 맛있는데
어.
배불러.
배불러? 아유, 엄마 혼자 먹을게. 그만 먹어, 이제.
그리고 난 그리고 더우면은 짜장면 안 먹잖아.
어, 어. 그만 먹으라고, 엄마.
지금 그래.
엄마 다 먹을게.
순식간에 3명이 나갔어.
어? 재미가 없나 보다.
재미없지.
응, 응,
그리고 재밌진 않아.
응?
재밌진 않아.
안 재밌어.
응. 재밌지 않은데 엄마가 엄마 이거 재밌는 얘기 한번 해봐.
응, 응. 재밌는 얘기?
응.
뭔 재밌는 얘기?
응, 재밌는 얘기 해봐.
없다, 재밌는 얘기.
뭐 에피소드나 그런 거 있잖아.
에피소드?
응.
응, 응. 어제 이 열무김치 담다가 의자에 앉았는데 뒤로 벌레서 넘어졌어요. 그 대형사고 났어요.
마음에 안 들어. 원래대로 하라고, 원래대로.
음. 대형사고 났다고?
그게 소리 질러 막.
뭘 질러?
어?
질러?
응.
뭘 질러?
원래대로 하는 게 사람들이 보기엔 더 재밌어.
음, 그래? 어떻게 질러? 엄마 소리하면은, 음,
뭐 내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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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말 맛있어요 막 이러지 말고 원래대로 하라고.
음, 너무 맛있어.
응?
음,
<laughs> 승혁이 웃는 거 봐.
음, 음,
철수님은 열무김치 어머님이 담그신 거에 물어보잖아. 이런 거에 대답해주라고.
음, 제일 남았어요.
그죠?
언니 어제 담은 거예요, 열무김치.
그죠?
그러면 어떻게?
좀 재밌게 해봐. 이걸 좀 스토리화 시켜서 얘기를 해야지. 그러면서 왜 방송한다고 그래. 응? 열무를 얼마 주고 샀고, 응? 단가가 얼마며, 뭐더라고 뭐더라고 이런 거 얘기해줘야지.
그 얘기는,
철수님이 담아가지고, 응?
어,
드시는 거지. 근데 먹다 보니까 없네.
음, 없네, 다 먹었네.
아, 밥도 없잖아.
음,
아, 빨리 먹어. 먹고 방송 끝내야 돼.
아, 배부르다. 그치? 요만큼 먹고 한 숟갈만 먹고 이제 엄마는 맨날 우리 밥 비벼서 한 숟갈로 싸우고 있어요. 맨날로. 이렇게 너 한 숟갈, 나 한 숟갈. 끝.
일단 먹어, 뭐.
어?
그래.
음, 음,
그 얘기 좀 하고 있어.
뭐?
응?
왜? 뭔 얘기?
철수님이 오늘 슈퍼챗은 왜 안 열으셨어요? 물어보시는데, 그거 어떻게 여는지 잘 몰라요.
슈퍼챗?
응.
아, 이거? 그거는,
이게 아마
어제 저기 해야 돼. 1,000명이 넘어야 될까?
기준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그 계좌번호 적어드려.
아니, 뭘 계좌번호. 혹시 아시면은 그 농협에
네?
그 혹시 슈퍼챗 여는 방법 아시면 알려주세요.
<laughs> 그래.
진짜.
후원하려나 봐. 그러면 후원하기는, 그러니까, 뭐야, 계좌번호 알려드려. 엄마 거 알려줄까? 어?
그건 안 돼.
왜?
엄마 보이스피싱이잖아.
어, 그래. 왜 이건 슈퍼챗이 아니야, 이제? 그게 인연이 있나 봐.
뭐였어?
그지?
응.
응.
설명해줘요.
국은 뭐 드시는 거예요? 콩나물국이요.
홍어국입니다.
응. 콩나물국 맛있어?
아니?
감정적으로 맛없다고 하면 어떻게 해? 그러면 엄마가 내일 안 끓여줘.
뭐 이런 거 끓였어.
아이고, 안 끓여줘, 이제 다시는.
<laughs>
이제 국물도 없어. 콩나물 국물도 없어.
그 건드리지 마, 먹지 마.
건더기도 없어, 이제. 이제 이거 아들 다 먹어.
나 이거 뭐냐, 이게 이만큼 다 먹으래요.
음,
네, 다 먹는 거 도중에 지금 3명밖에 없어.
음, 다 나갔네.
근데 엄마 빼면 2명이요.
음,
근데 철수님이랑 내가 봤을 때 승혁이요.
음, 음,
대단하지 않아?
음,
잘 맞추지.
어,
이거 추리하는 사람 별로 없을 거야, 유튜버 중에.
아, 음,
맞으면 맞다고 얘기해줘봐, 승혁아.
음. 야,
응?
김철수 씨가, 응?
응.
콩나물하고 콩나물국은 완전히 좋아하는데, 열무 비빔밥엔 계란 후라이까지 완전히 조합이라. 맞아요. 최고예요, 최고. 우리 다 먹었습니다. 한 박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다 먹었고요.
음,
벌써 4분이야, 4분.
어?
다 먹었는데 들어오셨어.
음, 음.
먹을 복이 없으시네.
그래. 다음에 오세요.
<laughs> 뭐, 식당이요? <laughs> 어? 다음에 오세요?
다음에 또 오세요. 비벼드릴게.
응?
아, 맛있다. 물도 너무 맛있어.
수영아, 너 알바해?
이거 보고 배고파서 밥 먹으려고요. 음? 알림 설정 해놔 주시지 알아도 안 돼 있었어요?
한글 공부 좀 다시야.
아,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어.
재영아, 여기 넘어와. 비벼줄게. 밥.
어디 사는데?
지금 건양대 있어.
음,
벌써 5분이네.
아니요, 집에요. 또 누가 들었어?
몰라, 누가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
또 네 명이네.
나갔어.
또 나갔네. 너무 배부르다. 너무 맛있게 먹자.
자, 오늘 깜짝 이벤트 엄마와의 나, 아들과 엄마. 이렇게 간단한 거 맞지, 근데 이거?
우리 간단하게 이거.
간단하게 열무비빔밥 해주셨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아닌데?
네.
다음에 또 촬영 때도 만나시죠. 안녕.
안녕.
뭐야? 아, 재영아 왜 인사 들었어? 안녕.
안녕. 재영이가 누구야?
친구.
안녕.